살기 좋은 도시 남양주. 자연, 교통, 스케일까지 완벽하게 이어지는 프리미엄 라이프. 생활 그 이상의 가치를 선사합니다. 마석역까지 도보 십 분, 지티엑스-B로 강남 삼십 분대 이동이 가능하며 차량으로 잠실까지 이십 분, 강남역까지 삼십 분, 제이 순환 고속도로 개통으로 최상의 교통인프라 핵심 중심지가 되어 서울 절반의 비용으로 쾌적한 서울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롯데마트를 비롯하여 하나로마트, 아울렛 등 대형마트와 마석시장, 롯데시네마, 모란미술관, 화도도서관, 화도문화체육센터 등 높은 생활 인프라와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사합니다. 그리고 마석초등학교, 마석중학교, 마석고등학교 등 초등부터 고등까지 다수의 교육시설이 마련되어 도보권으로 안전하게 등하교가 가능한 안심하고 누릴 수 있는 우수한 교육 인프라가 있습니다. 숲과 산으로 둘러싸인 단지 주변에 흥선대원군묘 역사유적 공원 외 대형 수변공원을 조성함으로써 푸르른 자연과 완벽하게 하나 되어 남다른 청정자연을 담은 쾌적한 환경을 품었습니다. 공원형 단지에는 바쁜 일상 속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단지 내 휴식 공간과 마음껏 뛰어놀며 아이들이 행복한 웃음을 짓는 공원형 놀이터, 그리고 단지 내 수변 공간에는 자연이 주는 쾌적함이 있습니다. 커뮤니티 단지에는 건강관리와 체력 증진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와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으며 상상력을 자극시키는 단지 내 도서관에는 즐거움이 있습니다. 창현만의 라이프 스타일에는 콤팩트함 속에 스타일리시한 공간부터 격조를 잃지 않은 편안함이 연출된 공간과 유니크하고 세련된 공간까지 생활에 맞춰 변화하는 나만의 품격이 있습니다.